그런 두목들인 것 같아요. 동석일인 것, 그러는 것 같아요. 자기한테 불리한 진술을 하고 자기를 배신했다고 생각되거나 마음에 안 든다고 지금 자기를 돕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부하들이 죽었으면 좋겠는 거예요. 누군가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섬찟해요 지금. 그래서 제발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길 바라는데 지금 감옥에 가신 사람들이나 주변 측근들 중에서 살작을 당하거나 심장마비가 오거나 심근경색이 오거나 쇼크가 오든지 뇌출혈이 오든지 그가 앞으로 일어나나 보자고요. 걱정이 좀 됩니다. 이게 사람 죽이는 살기가 돌고 있어요. 여러분도 정말 조심하시고 윤빨충들한테는 안 가지. 왜? 편이니까. 그거에 대해서 반대하고 진실을 외치고 기분 나쁘고 문제되는 사람들한테 광화문 중심대광장에 얼마나 많은 공격이 들어온 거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. 그죠? 자, 여러분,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? 십이월 초에 하이선님하고 애국만 부대표님하고 한 달에 한번 같이 방송할 때 뭐라 말했지요? 윤석열 김건희는 시간을 질질 끌 것이다. 제 말 맞아요, 맞아요. 질질 끌 거, 다음 달도 질질 끌 거예요. 다음 달도 질질 끌 거예요. 그러나 그 다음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궁금하신 분은 토크 라이브 거꾸로 한 번씩 보세요. 틀어놓고.